자, 오늘도 LG생활건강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건데, 지금 LG생활건강 관련해서 주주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지금 충격 속보가 지금 터졌습니다. 지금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찌라시 내용을 제가 지금 입수했어요. 요게 바로 생활건강의 주가 방향성을 결정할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자 차트를 분석하면 잘 나가다가 이렇게 주가가 좀 꼬꾸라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오늘만 해도 10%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분들이 왜 오늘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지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요게 여의도에서 쉬쉬하고 있는 정보고 일반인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LG생활건강 관련해서 비공개 자료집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에 따르면 LG생활건강이 지금 신규 산업을 준비하고 있다. 요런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신규 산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전에 어떻게든 개미들을 한번 털고 가기 위해서 오늘같이 일부러 주가를 떨어뜨렸다라는 거죠. 자, LG생활건강 관련된 이제 공시라든지 뉴스를 봤을 때 매출과 영업이익이 일부 감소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내용에 의해서 주가가 조금 빠지는 건데, 지금 신규 산업을 준비하고 있고 삼성과의 인수 논의가 지금 돌고 있는 만큼 이런 내용들이 반영되면 또 한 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실적 발표를 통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조금 털고 가자, 이런 의도가 담겨 있는 오늘의 주가 조정이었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여의도의 찌라시로 지금 돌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도 그럴 것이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오히려 LG생활건강을 매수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개인들이 마구 겁에 질려서 팔아치울 때 이제 외국인들은 오히려 24,000주, 13,000주 이렇게 대략적으로 4만 주 정도를 저점에서 오늘 매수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죠. 자, 영업이익이 안 좋게 밝혀졌는데 왜 외국인들이 여러분들 추가로 매수했겠습니까? LG생활건강 관련된 어떠한 신규 산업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죠. 자, 저도 오늘자로 이렇게 입수한 자료집이거든요. 바로 오늘자 10월 27일자로 입수한 LG생활건강 관련된 대외비 비공개 자료집입니다. 요 내용을 이제 여의도 기관들이라든지 외국인들은 이미 입수해서 읽어봤겠죠. 언제 신규 산업이 나오고 언제 주가 방향성이 결정되는 인수합병이 나올지에 대한 내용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요 자료집을 이제 LG생활건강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읽어보셔야겠죠. 언제 LG생활건강이 이제 반등이 나오고 주가가 또 한 번 큰 상승이 나올지, 그 다음 신규 산업 발표가 언제 될지, 요런 내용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지 주가 방향성을 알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정말 정말 중요한 자료를 제가 들고 왔다는 거죠. 저도 오늘 입수했어요. 오늘 입수했고 요거 방송에서 이제 공개할 수 없는 내용도 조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직 회사 측에서 확정돼서 발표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공시가 뜬 게 아니잖아요. 공시가 뜨기 전에 정보를 유출하는 것은 여러분들 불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는 여러분들께 공개할 수 없다. 근데 오늘같이 좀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신규 산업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반드시 짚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모두한테 드릴 수는 없습니다. 딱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선착순 딱 50분에 한해서만 제가 딱 극소수만 공유해드리고 오늘 영상은 삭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LG생활건강 관련해서 이제 신규 산업이라든지 외국인들의 움직임, 언제 상승이 나올지 그 날짜 요런 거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바로 오늘자로 공개된 10월 27일 여의도 비공개 자료집 읽어보시면 그 내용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삼성과의 인수가 논의되는 요 신규 산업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언제 발표될지가 다 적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가져온 요 VIP LG생활건강 관련된 비공개 자료집 요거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일단 저는 돈을 일절 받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지, 저 또한 이제 외국 세력이라든지 기관들에게 하도 많이 당해서 정말 많이 돈을 잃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같이 주가가 빠졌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좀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뭐 땡전 한 푼 받지 않고 무료로 일단 공유해드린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입수한 겁니다. 자, 10월 27일 오늘 입수한 이제 LG생활건강 관련된 요 신규 산업이 담긴 비공개 자료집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LG라고 보내주세요. LG 딱 두 글자 적어서 LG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LG생활건강 관련돼서 요 비공개 자료집 선착순 50분 안에 드신 분에게만 제가 오늘 여의도에서 몰래 몰래 입수한 요 비공개 자료집 보내드릴게요. 요거 읽어보시면 LG생활건강 관련된 신규 산업이라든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비공개 정보 다 담아놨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이거 절대 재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재공유하시다가 법적 제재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반드시 본인만 읽어보시고 폐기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좀 영향력이 있는 자료를 제가 들고 왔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밤 10시까지만 제가 문자 답장해드리고 그 시간 이후에는 이제 영상도 지울 거고 답장도 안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유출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했기 때문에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LG라고 보내서 지금처럼 주가 좀 흔들릴 때 신규 산업이라든지 대응책에 대해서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야 될 제약 관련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중국의 어린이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제3의 코로나가 다가오고 있다. 그 다음에 태국 공주도 쓰러뜨린 폐렴, 중국에서부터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간질환부터 폐렴까지 제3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치고 있다. 이렇게 폐렴 관련이 유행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을 개발한 업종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한다면 조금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왔습니다. 자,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아시아에서 이제 유럽권까지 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라고 10월에 그 다음에 11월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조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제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렇게 대략 2년 동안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폐렴이 유행하고 폐렴 관련 신약 개발 호재가 터지자마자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제 여의도의 큰 손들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매집을 해서 수량을 모아가서 한 번에 폭등을 시키겠다, 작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큰 손들과 여의도의 기관들과 함께 저점에서 들어가서 폐렴 관련 호재가 터질 때마다 수익 챙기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진 만큼 조만간에 큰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만 가도 조만간에 이제 폭등이 나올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들고 계시면 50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그야말로 대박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조금 공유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선착순 500분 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100% 무료로 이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삼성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조만간에 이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같이 증시가 오락가락 할 때일수록 시장의 영향을 받지 않은 제약 관련 종목으로 우리 반드시 안전하게 수익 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달에 계좌가 조금 많이 흔들리거나 주가가 좀 무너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요 종목으로 반드시 계좌 복구하시고 수익 좀 챙기시고 힘내셔라, 그런 뜻으로 제가 무료 종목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숫자 1 딱 적어서, 숫자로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오는 그 즉시 어떤 종목인지 종목명이랑 간략하게 설명 적어서 답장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